한 주간의 부동산 현황을 알아보는 부동산 뉴스 브리핑 시간. 자, 오늘 이 시간은요, 11월 15일자 서울과 수도권의 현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과 수도권 현황을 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주까지 서울과 수도권의 분위기는 그동안에 굉장히 강세장에서 조금 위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이번 주 들어서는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입니다. 서울의 매매가 상승률 0.16, 지난주 0.19보다는 소폭 하락한 모습을 좀 보였네요. 여기에 전세가격의 상승률 역시 소폭 하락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 모습을 보게 되면은요, 역시 경기도 역시 지난주 0.27에서 0.21로 소폭 하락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전세가격 역시 마찬가지. 자, 그리고 인천의 매매가 상승률 역시 0.26에서 0.24로 역시 소폭 하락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전세가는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오네요. 결국 이번 주도 역시 서울과 수도권의 분위기는 그동안의 정부 규제와 심리적인 위축에 따른 분위기가 이번 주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서울은 어차피 매매가 상승률이 워낙 높았던 곳이었고 가격대가 높았던 곳이기 때문에 하방 구간의 기울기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경기도와 인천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앞으로 계속 어떻게 이어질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번 주도 역시 분위기는 지난주에 이어서 여전히 좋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 그 한 가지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서울의 매매가 상승률, 그 다음에 경기도, 인천 모두 상승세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이 부분은 한 번쯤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서울부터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노도강 지역입니다. 자, 노도강은 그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던 지역 중에 하나이다 보니 이번에 분위기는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편에 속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노원구가 0.88로 한 달간 상승률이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강북구와 도봉구 같은 경우는 다주간 상승률이 0.38, 0.24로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지역 내에서는 나름대로 선호도가 높은 지역의 움직임이 더 강한 약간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노도강의 분위기는 확실히 예전보다는 위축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반면 마용성광 지역을 보게 되면은요, 가장 높았던 노도강에 비해서 그동안은 움직임이 덜했는데 오히려 최근 들어서는 움직임이 상대적이긴 하지만 훨씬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움직임이 적었던 지역이 바로 용산구와 광진구였었습니다. 지난 몇 개월 동안 제가 꾸준히 봐왔기 때문에 그동안 이 흐름을 보게 되면 성동구와 마포구의 흐름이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 상대적으로 용산구의 흐름이 좋지 않았던 곳인데 오히려 지금 현재 모습은 별로 오르지 못해서인지 몰라도 하방을 단단히 다지면서 오히려 다른 지역보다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기타 강북 지역도 보게 되면은요, 역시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노도강과 마용성광과 비슷한 모습을 좀 보입니다. 자, 그동안 가장 오름세가 적었던 지역 중에 대표적인 지역 종로구와 중구 그리고 중랑구 지역이 있었는데요. 이 지역이 오히려 지금 현재 가장 높은 상승세, 거의 1포인트 정도가 나오고 있죠. 그렇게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가장 그동안 상승세가 높았던 지역은 주춤함이 더욱더 크고, 그리고 그동안 오히려 중심지의 역할을 하면서 오르지 못했던 곳들이 오히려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지금 현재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특이하다. 그리고 그 부분이 과연 어떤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냐, 이 부분을 좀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강남 서부 지역을 보게 되면은요, 강남 서부 지역에서 그동안 움직임이 가장 강했던 곳 하면 구로구 쪽이었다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거기에 비해서 지금 현재는 강서구의 움직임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1포인트 미만의 낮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강서구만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역시 이 지역 역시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했던 곳들이 오히려 강한 모습을 보이고요. 그렇지 않고 강했던 곳들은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역시 강남권의 상승세는 오히려 서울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가장 높았던 서초구는 좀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강동구와 비교하게 되면 별 차이가 나지 않죠. 자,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송파구가 좀 낮게 나타나고는 있지만 서초, 강남, 강동 모두 1포인트를 훨씬 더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자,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그리고 이번 주의 상승률 역시 지금 보게 되면은 다른 지역의 상승세, 뭐 영등포나 구로나 금천 이쪽에서 보시는 상승세에 비해서 확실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아까 말씀을 드렸던 가장 상승세가 높았던 중위권 해당되는 가격대에 해당되는 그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주춤한데 반면에 그동안 오르지 못했던 하지만 원래부터 좋았던 지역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다. 양극화가 좀 나타나고 있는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정부 규제로 인해서 하락세로 완연하게 접어들었다라고 판단을 하려면은 지난 몇 주간의 하락세가 계속 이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거의 모든 지역의 움직임이 비슷하게 하락세로 접어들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오히려 지금의 모습은 그동안 많이 올랐던 곳들은 주춤하고 오히려 오르지 못했던 곳들, 오히려 고가 지역에 있는 지역들이 더 올라가면서 대출 규제의 영향을 받는 지역들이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 나머지 지역들 같은 경우 또는 오르지 못했던 지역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오히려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여기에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 전월 대비 증감률을 나타내는 건데 연도별로 나타내는 것들로 나와 있는 KB의 자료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2021년에 계속해서 1포인트대 정도, 한 달이니까 한 4주간이죠. 4주간의 1포인트대의 상승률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년말 대비는 굉장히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1.6, 1.6, 1.3, 0.95, 0, 1.01. 자, 그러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서울 일부 지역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일부 지역이 좀 낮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그리고 나머지 지역도 1 또는 그 살짝 그 밑에 해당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다면 올해 들어서 지금 보여지는 모습, 올해 가장 분위기가 안 좋았던 시점이 0.95, 그리고 5월 달에 1.01, 그 이후에 다시 이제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지만 결국 1포인트대 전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는데 지금 굉장히 높았던 상승세가 떨어졌다라고 얘기하는 그 상승세가 연간의 추세랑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해서 이것을 가지고 하락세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하락세가 계속해서 더 이어지면서 and 거의 모든 지역이 같이 하락세를 보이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모습은 이번 주만 놓고 보게 되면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은 맞다. 그러니까 상승 심리가 위축되고 있는 것은 맞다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지만 그동안의 평균 통계치로 봤을 때는 글쎄요. 아직까지는 그 정도의 모습은 서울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경기도 지역을 좀 보겠습니다. 자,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는요. 제가 좀 전에 서울 지역은 평균적으로 1포인트대 정도, 한 달간 1포인트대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경기 서북부 지역은 상대적으로 매우 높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의해서 양주의 모습이 1.98, 2포인트 정도가 나오고 있지요. 자, 그리고 일산 서구 1.70, 역시 2포인트에 가까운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만 놓고 보게 되면은요, 지난주에서 양주의 움직임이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조정지역 지정 이후로 조금 주춤했던 동두천이 다시 0.44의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네요. 양주가 올라가면서 갭 메우기를 하고 있는 것인지는 조금 시장 현황을 보면서 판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경기도 지역은, 서북부 지역은 평균보다 좀 높게 나타나고 있는 것, 서울보다는 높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다. 자, 경기 동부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 동부 지역 전체적으로는 확실히 움직임대가 조금 주춤한 모습이 있죠. 자, 그런데 이천의 모습이 상당히 강한 게 지금도 이어지고 있고요. 이천 이번 주 0.57로 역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경기 남서부 지역 지난주 안산 단원구의 모습이 가장 강했는데요. 예, 상록구가 다시 치고 올라왔죠. 상록구가 치고 올라왔는데 상록구 같은 경우는 매매가 전세가 역시 상당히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광명 부천 지역이 조금 주춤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나머지 지역은 그래도 0.38, 0.30 김포 시흥 지역의 움직임은 여전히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이어서 경기 남부 지역은요, 의왕의 강세 속에서 과천이 좀 치고 올라오는 모습, 역시 서울 근교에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의 움직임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이런 흐름은 지난주와 크게 다르지 않다. 모든 곳이 주춤하는 모습으로 바뀌었다면 나름대로 하락이라고 하는 또는 심리가 완연히 위축됐다라고 봐야 되는 상황일 텐데, 글쎄요, 이번 주에도 역시 그렇지 않은 모습이 여전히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모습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경기 동남부 지역 지난주에는 팔달구였는데요. 이번 주에는 처인구의 모습이 강하죠. 하지만 전반적인 흐름은 경기 동남부 지역이 경기도에서 아마도 움직임이 어떻게 보면 가장 낮은 걸로 보여지네요. 아까 그 경기도 서북부 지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았죠. 아까 보셨던 이 서북부 지역 같은 경우는 한 달간 상승률이 거의 2에 가까운 상승세였는데요. 경기 동남부 같은 경우는 처인구를 제외하고는 장안구 뭐 1포인트 중반, 하지만 나머지는 0. 몇 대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걸 봐서는 어떻게 보면 경기도의 낮은 상승세는 이 지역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닌가.
자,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요, 그동안 가장 많이 올랐던 곳이 바로 이 부분, 이 지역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결국 가장 높은 상승세를 보였던 지역, 나름대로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 그리고 대출을 끼고 살만한 곳이었던 곳들이 대출 규제의 영향을 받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높은 가격대와 대출 규제가 심리를 위축되는데 경기 동남부 지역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쳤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경기 최남부 지역 같은 경우는 지난 몇 개월 동안은 거의 5, 6포인트의 상승세를 보였는데 많이 줄어들었죠. 평택이 2.099요. 오산이 1.02. 물론 경기 동남부보다는 좀 높은 상승세이긴 하지만 이쪽도 그동안 굉장히 많은 상승세를 보였던 거에 비하면 확실히 조금 위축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천 지역은 상승세가 위축됐다라고는 하지만 가장 상승세가 높은 곳은 3.4. 이번 주 중구, 동구 같은 경우도 0.54, 0.88로 주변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어떻게 보면 가장 낮은 곳이 미추홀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지역은 평균적으로 다 2포인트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인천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이 움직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는 1.5에서 2 정도의 상승세가 좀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인천 같은 경우는 거의 2 이상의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죠. 자, 경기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 지역 역시 1월부터 지금까지 2에서 1, 가장 낮았던 시점이 최근이네요. 10월달 1.68, 나머지는 2에서 3까지 나타나는 곳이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오른 곳이 이제 경기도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경기도 지역이 많이 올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2포인트대의 한 달간 상승률이 지금 떨어졌다라고 하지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 인천 마찬가지입니다. 28.56, 전년 말 대비 굉장히 많이 올랐죠. 이 지역 역시 2.8, 2.3대에서 3.64까지 올랐고 지금도 2.26, 지금도 2에서 3 정도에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면은 여전히 이 움직임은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결국 추세상으로 심리 위축에 따른 추세에 따른 그 심리 위축은 분명히 이번 달 눈에 보인다. 자, 그런데 연간의 움직임으로 봤었을 때는 어떻게 보면 평균치의 움직임으로 나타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우리가 완연한 하락세다라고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이 흐름이 평균 1년간 보여줬던 이 흐름보다는 조금 더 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지역 같은 경우도 지금 2019년도에 굉장히 좀 주춤했던 것이 있었죠. 그러면서 갑자기 올라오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요. 반대로 떨어질 때도 급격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천천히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천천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은 맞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이 현재 계절적 요인까지 맞물려 있고 그리고 내년 대선 그리고 정부의 규제 완화에 대한 서로 그 여야의 목소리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어떤 변화를 또 이루게 될지 아직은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지금 이번 주도 역시 또 떨어졌네 라고 판단을 하고 난 다음에 하락을 할 거라고 판단하기에는 앞으로도 이 어떤 부침은 몇 개월에 걸쳐서 계속 비슷하게 나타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상황을 계속해서 유심히 보셔야 하고요. 이렇게 지금 계절적 비수기와 함께 대출 규제 부분 또 기타 규제 부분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무주택자 여러분들은 장기적인 상승 추세를 보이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부동산 시장이기 때문에 구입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오히려 지금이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다주택자나 기타 다른 분들이 매물을 내놓고 또 분위기가 죽었을 때, 심리가 좀 위축될 때 급매가 나오는 것들을 구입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실 때 이렇게 심리가 위축된다라는 느낌이 들게 되면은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걸 갖다 단번에 판단하시지 말고 앞으로도 시장의 흐름을 몇 개월간 꾸준히 확인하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오늘도 일단은 제가 정리를 해보면 이번 주도 확실히 심리의 위축장이다. 자, 그런데 지난 2021년의 1년간의 모습의 흐름을 봤었을 때는 평균치에 포함되고 있는 흐름이다. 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어 왔는데 그 흐름 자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완연한 하락세라고 말씀을 드릴 만한 상황은 전혀 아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관찰을 해야 되고요. 무주택자라면 오히려 지금이 조금 더 싼 매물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1월 15일자 오늘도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